모델의 오른쪽 눈, 왼쪽 눈, 입술에 올려놓겠습니다. 충분히 밀착이 되도록 위해서 2, 3, 4지를 이용을 해서 지그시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오른쪽 눈부터 포인트 메이크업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으로 살짝 텐션 주시고요. 오른손으로 옆으로 주르르 빼주십니다. 3분의 1을 접으셔서 속눈썹 아래쪽으로 밀어서 넣어주시고요. 면봉을 하나 드시고요. 1, 3지로 사용하지 않는 손으로 솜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면봉으로 눈썹을 한 올 한 올 메이크업을, 마스카라를 지워줍니다. 면봉을 돌려가면서 지워주실게요. 면봉도 반대면으로도 지워주시고요. 마스카라가 지워졌으면 다 쓴 면봉은 휴지통에 버리시고요. 3분의 2 눈썹까지 덮으신 다음에 옆으로 다시 한번 주르르 빼실게요. 그리고 쓰레기통에 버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젖은 리무버를 한 손에 끼시고 중지에 딱 끼신 다음에요. 속눈썹,